어머, 또 무릎이. 그런데 이 세 가지만 하고 나면요. 계단이 무섭지 않습니다. 화면을 두 번 빠르게 터치하면 정답이 공개됩니다. 구독으로 다음 이야기에서 더 깊은 비밀을 만나보세요. 우리 엄마가 그러셨어요. 다리에 힘이 없으니까 화장실 가는 것도 무섭다. 그때 깨달았죠. 이건 남 얘기가 아니구나. 낙상 한 번이면 골절, 골절이면 와상, 생각만 해도 등골이 오싹했어요. 첫 번째, 의자 스쿼트. 앉았다 일어나기요. 이게 뭐라고요? 얘가 허벅지와 엉덩이 근육을 한 번에 깨우는 최고의 동작이에요. 아침 저녁 열 번씩만 해보세요. 두 번째, 까치발 들기. 발 뒤꿈치를 들었다 내리는 간단한 동작인데요. 종아리 근육이 발목을 단단히 잡아줍니다. 티비 보면서 스물 번씩 해보세요. 세 번째, 옆으로 다리 들기. 엉덩이 옆 근육이 균형을 잡아줍니다. 넘어질 것 같을 때 딱 버텨주는 힘이에요. 양쪽 열 번씩만 꾸준히. 더블유에이치오에서도 인정한 낙상 예방 운동. 팔십 세 넘은 분들도 효과를 본 연구가 많습니다. 하루 십 분, 아침 오 분, 저녁 오 분이면 충분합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. 구십 세까지 걷게 해주는 다리 루틴. 꾸준함, 웃음 십 분. 오늘도 그 세 가지로 하루를 시작하세요. 늦은 오후의 햇살처럼 작은 습관이 우리의 하루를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. 영상 내용은 댓글에 있습니다. 서로 생각을 공유하세요.